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티 시대 인공지능과 새로운 선교 전략에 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박완신 교수입니다. 제가 소망교회 장로로 섬기면서 이제 우리 교수선교회와 또 제직회 문화선교부가 참여하는 에스브이에스 스마트 비전 스쿨이죠. 거기에 참여하면서 특히 온라인 시대 우리가 선교의 방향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제 같이 연구하면서 공감했던 것을 또 교수님들 통해서 어, 들었던 내용을 오늘 집약해서 제가 또 어, 제 의견도 첨가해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이티, 인공지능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제 인터넷, 로봇공학, 나노기술, 삼 차원 인쇄, 무인 운송수단과 함께 주요 특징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은 의학, 과학, 언어지식 분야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창작 분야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공지능이 즉흥적으로 작곡한 곡에 맞춰서 춤을 추는 현상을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로봇도 공장에서 뛰고 구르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에 인공지능까지 가세한다면 대단한 효용가치가 드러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 인공지능을 통한 치료 방법도 개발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는 질병 없이 고생 없이 사는 시대를 열 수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인공지능이 발전하면 대량 실업, 빈곤층이 많아져서 상위 이십 퍼센트 이상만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서 사회적 불안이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인류 문명의 생존까지 위협하는 시대가 될 것으로 우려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명령 따라 하나님 목, 나라의 목표를 두고 선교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환난도 잘 극복하고 빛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성경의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환난이 있으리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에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자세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 시대에 창조적 변동 역군이 되어서 전 세계 인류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선교 전략의 도구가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인공지능과 에스엔에스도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블 챗봇, 카톡, 페이스북, 유튜브, 블로그 등을 활용해서 스마트 선교에 기여해야 할 줄로 압니다. 지금 세계에는 칠십칠억 인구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 지역이 사십사억입니다. 그 중에 인터넷 사용 인구가 사십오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사람들은 일상의 고민이나 필요를 검색하고 있는 것을 활용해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복음을 전하는 데 지혜를 모아야 할, 모아야 할 줄로 압니다. 최근에는 국적이나 민족, 지위, 환경이나 연령을 초월하여 에스엔에스 선교를 할 수 있는 선교 환경이 열려가고 있음을 알고 온라인 선교의 구체적 방법을 마련해야 가야 할 것입니다. Search for Jesus에서는 사람들의 고민이나 필요를 온라인을 통해 상담해주고 건전한 지역교회로 인도하는 귀한 사역을 하고 있음을 이제 온라인 선교에 전문으로 하시는 교수님들을 통해서 듣고 또 이 사역이 크게 복음화에 기여하도록 기도드립니다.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에스엔에스 시대, 인터넷, 구글, 유튜브, 페이스북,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 모든 에스엔에스 매체를 활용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선교 전략의 도구가 되어야 할 줄 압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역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아이티 시대 인공지능과 새로운 선교 전략, 저희 말씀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특히 이제 비대면 시대, 또 아이티 온라인을 통해서 생활하고 있는 이때 여러분 이것도 하나님의 선물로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잘 이겨내는, 승리하는 행복한 삶을 열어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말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